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작극장 엄마와 사춘기의 딸 Mom and Her Girl at Puberty 후편이에요. 오늘 이야기 계속해 볼게요. 영작극장 문을 엽니다. 딸이 고마워요. 덕분에 가게 안 가도 돼요. 이렇게 왜 답을 하게 됐죠? 엄마가 싱크대 밑에 있는 세제 알려줬잖아요. 그러니까 아이고 그러면 세제가 떨어졌는데 없는 줄 알았는데 가게 안 가도 되네 이런 말이거든요. 하지만 여기 영어 표현이 기가 막히게 좋은 게 있어요. 여기 답 좀 봐주세요. 밑에 고마워요 thanks를 했지요. You saved me a trip to the store. 그대로 직역을 하면 당신은 나에게 가게로 가는 한 번의 여행을 절약해 주었어요. 이런 말이거든요. You, 엄마죠. Me, 나한테 엄마가 지금 아끼게 절약을 해줬어요. 가게로 한번 가는 거를 이렇게 표현해요. 우리말로 덕분에 가게 안 가도 되네. 이 표현을 영어로 된 이 문장 마치 한 단어인 것처럼 그냥 외워버리세요. 이번 기회에. 그랬더니 엄마가 지금 빨래 좀 해라 이러셨어요. Get your laundry done now. 이것도 굉장히 좋은 구문이에요. Get 물건 done. 어떤 어떤 물건을 해내다. 여기서 laundry 빨래를 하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딸이 준비되면 할게요. 잔소리 좀 하지 마세요. I'll do it when I'm ready. Please don't nag me. Nag는 바가지 긁다, 잔소리하다 이런 뜻이에요. 다음 엄마가 뭐 나 좋으라고 잔소리 하나? 너 좋으라고 하는 거야. 부모님들은 이런 표현 잘 하시죠? 영어로 어떻게 바꾸느냐고요? 이렇게 하면 돼요. I'm not nagging, so it's good for me. 나 좋기 위해서, 내 자신을 좋게 하려고 그렇게 바가지를 긁는 건 아니야. It's good for you. 너 좋으라고 하는 거지. 이런 표현 완전히 이번 기회에 이 대화는 달달 외웠으면 좋겠네요. 딸이 저 데이트 기분 망치시잖아요. You spoil my mood for a date. Spoil, 망치다. 아, 데이트 하려고 했는데 그냥 엄마가 잔소리가 심하다고 생각하면서 기분을 망쳤다고 생각해요. 다음, 엄마가 망친다고? Spoil? 매를 아끼면 아이를 버린다. 이런 속담이 있죠. Spare the rod and spoil the child. Spare 하면은 아끼다라는 동사예요. Rod는 막대기, 그러니까 회초리겠죠. 이거를 아끼면 명령문 다음에 and는 그러면 그 아이를 spoil, 망치게 돼, 버릇 없게 돼. 이렇게 엄마가 속담을 인용하셨어요. 계속해서 애들은 필요하면 반드시 훈육을 받아야 해.
Children should be disciplined. 여기 discipline, 훈육, 규율 이런 뜻이 동사가 돼서 수동태가 됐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을 훈육하다. 아이들이 훈육을 받는 거지요. 언제? 필요하면. 여기서 when the need arises. Arise, 발생하다. 무생물이 need, 필요가 살아있는 것처럼 필요로 하는 이 상태가 나타난다. 이때 이렇게 need arises, 필요가 발생하다라는 표현, 이것도 기가 막힌 거예요. 이번 기회에는 정말 아주 알찬 내용이 참 많네요. 그랬더니 딸 역시 아무 대답이 없어요. Her daughter at puberty makes no response again. 또 아무 대답을 안 하네요. 만약에 여러분이라면 어떤 대답을 하시겠어요? 댓글로 여러분이 딸이 됐다 생각하시고 한번 댓글 작성해 보시죠. 한글도 괜찮아요. 자, 우리 복습하는 마음으로 앞으로 돌려볼게요. 잘 듣거나 아니면 같이 따라하죠. Thanks. You saved me a trip to the store. Get your laundry done now. I'll do it when I'm ready. Please don't nag me. I'm not nagging, so it's good for me. It's good for you. You spoil my mood for a date. Spoil? Spare the rod and spoil the child. Children should be disciplined when the need arises. Her daughter at puberty makes no response again. 어떠셨습니까? 오늘은 정말 알토란 같은 내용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귀중한 정보를 많이 접하게 됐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꼭 설정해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